전기차 시대의 심장, 바로 배터리입니다. 한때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을 주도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2025년 한국 LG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는 공장 가동률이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닝더스다이와 BYD는 90%를 웃도는 가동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자랑해온 것은 고성능 니켈 기반 배터리, 에너지 밀도는 높았지만 가격 경쟁에서는 밀렸습니다. 시장은 결국 싸고 안정적인 LFP 배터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대규모 공장, 값싼 인건비, 원자재 확보, 그리고 정부의 막대한 지원으로 세계 배터리 생산 능력의 82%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닝더스다이는 전 세계 전기차 3대 중 1대의 배터리를 공급한다고 주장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간과했던 순간은 시장 흐름이 고급 차량 중심에서 대중형 전기차 중심으로 옮겨갔을 때였습니다. 이때 중국은 이미 LFP에 올인하고 있었죠. LG, SK, 삼성은 지금 뒤늦게 LFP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2026년부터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중국의 수직 계열화와 원가 경쟁력을 따라잡긴 쉽지 않습니다. 그 사이 닝더스다이는 독일, 헝가리, 스페인에 공장을 짓고 폭스바겐, BMW, 테슬라와 거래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BYD는 도요타와 손잡으며 일본 시장까지 파고들었죠. 한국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축소되는 프리미엄 시장에 남을 것인지 아니면 고체전지 나트륨이온 같은 차세대 기술에 승부를 걸 것인지. 2024년 한국 배터리 3사의 연구개발 투자액은 사상 최대 17억 달러. 그러나 중국은 이미 2만 명 이상의 연구진과 수만 건의 특허로 생태계를 장악했습니다. 한국의 소재 기업들까지 매출이 흔들리고 있는 지금 산업 전반에 미치는 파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혹한에서도 충전 가능한 닝더스다이의 최신 배터리처럼 기술 혁신은 늘 새로운 기회를 열어왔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빠르게 LFP 전환을 이루고 동시에 차세대 배터리에서 돌파구를 찾는다면 다시 세계 무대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배터리 전쟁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프리미엄과 대중, 비용과 성능의 싸움 속에서 한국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한국 배터리 산업이 어떤 전략으로 반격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함께 토론해주세요.